네, 자, 그럼 지금부터 5월 16일자 클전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네, 자, 우리 사람은 많이 없지만 즐겁고 신나게 한번 클전 방송, 녹화 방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laughs> 자, 일단 150대 134로 승리를 했습니다. 아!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고, 만별 드디어 다시, 자, 드디어 만별이 다시 나왔네요. 자, 1번 영웅 캐릭, 네, 같이 보시죠. 일단은 퀸 힐 볼 힐이고요. 마법 스펠은 뭐 분노가 4개 지원받은 것까지, 그리고 점핑 둘, 그리고 독 하나, 뭐 요 정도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볼러 22마리, 21마리라는 거, 그리고 지원받은 건 자이언트 정도 될 거예요. 자, 들어갑니다. 12시 방향의 아처 워든, 힐러 4마리 받아서 지금, 네, 일단은 방어타워 부수고 있고요. 자, 일단 사이드 돌면서 지금 뭐 깎고 있어요. 예, 깎고 있고, 나름 원하는 그림대로 좀, 네, 뭐 여기서 분노 한번 쓰나요? 네, 분노 한번. 예, 그래서 에너지 다 채워주고, 자, 그리고 다음은, 그쵸, 6시 방향의 볼러 뭐 네다섯 개, 5개입니다. 그리고 힐러 2마리 붙였고요. 가운데 월부랑 바바킹, 그리고 예, 남은 볼러랑 발키리 뭐 이렇게 다 쏟아주고, 네, 분노 한방, 그리고 점핑, 그리고 예, 독포탄 맞기 전에, 예, 그쵸, 워든 무적 스킬 들어갔고요. 그리고 또 분노, 독 쓰면서 클성 제거하고, 분노 받아서 독탑이랑 임페를 제거를 합니다. 자, 지명님의 요즘 파밍 10홀만 가서 10홀 완파 괜찮게 나요 라고. 아, 실력이 느는 것 같다고. 아, 그래요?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늘어야죠. 예, 화이팅 하세요. 자, 지금 볼러 공격 잘 들어가고 있고요. <coughs>
우리 이제 그만하자.
자, 아직 영웅이, 예, 뭐 에너지가 나름 짱짱하기 때문에, 아, 저 퀸이 힐러 하나가, 네, 볼러 하나를 지금 <coughs> 와,
사는 게 그렇잖아.
지금 Warden bowler. 남은 방타는 약 7%, 6% 정도 되고요. 자, Warden, 그리고 아처퀸, 만렙 아처퀸, 만렙 Warden이 마저 대포까지 부수는 영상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별 성공. 아, 수고하셨습니다, 영호님. 예. 자, 그리고 또 2번 갑니다. 예, 마찬가지로 영혼 캐릭 이제 또 공격한 건데요. 9홀이라 상당히 가뿐하게 3별했습니다. 자, 구성은 마찬가지로, 예, 뭐 힐러 6, 뭐 발키리, bowler, 퀸1 bowler 정도, 퀸1 볼1 정도 되고요. 마법 스펠도 똑같습니다. 분노 4개, 점핑 2, 독 하나, 뭐 요렇게 됐고요. 자, 9시 방향의 아처퀸 Warden, healer 받아서 방타, 네, 건물들 부시고 있고요. 보스? 대포서 부수고 있고. 아, 감기가 나았는 줄 알았는데, 예, 뭐 좀 상태가, 예, 그리 좋지 않네요, 지금도 또. <clears throat> 자, 2배속 정도로 볼게요. 15레벨 아처퀸, 예, 좀 분노 써가면서, 네, 해결하고, 그리고 2시 방향, 4시, 5시 방향에, 예, 대량의 bowler, 그리고 발키리, 네, wolf. 지원받아간 병력은 아끼나요? 예, 지금 썼죠. 벌룬 쓰고, 마저 점핑도 다 쓰고, 남은 분노도, 예, 써버립니다. 이렇게. 병력이 거의 다 살았죠? 예, 9홀이다 보니까 너무 여유있게 널널하게 3별을 하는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3번 꼬미남님. 자, 꼬미남님 영상입니다. 꼬미남님. 꼬미남님도 마찬가지로, 네, 퀸힐. 그래, 아마 지원받은 게 골렘일 거예요. 골발, 퀸힐 골발이 정도 되겠네요. 자, 일단은, 네, 법사까지 해서 길 정리하고 있고요.
자, 발키리 소수 하나 뿌려가지고 길정리. 네. 발키리가 탱커 역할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한 기, 두 기 뿌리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예, 좋아요. 좋지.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예, 저것도 기술이죠. 클성 꺼냈고요. 자, 분노 쓰고 독은 안 쓰나? 예, 그쵸. 독 쓰면서 일단 용부터 잡고 마저 벌룬까지 잡아주는. 네, 그리고 예, 이제 골렘이랑 그쵸. 법사로 길정리 마저 하고, 네, 가운데로 발키리 보내고 있습니다. 자, 발키리가 만렙이다 보니까 뭐 대형 폭탄 하나 맞은 거 가지고는 에너지가, 예, 많이 안 달았죠. 그리고 중간에 분노 하나, 힐 하나. 자, 그리고 나머지 분노 한 방은, 네, 또 앞에, 예, 발키리가 지나갈 곳에 또 분노를 써주고. 발키리들이 많이 흩어지긴 했는데, 예, 뭐 방타 뭐 이제 약, 네, 20, 네, 19%, 15% 얼마 안 남았습니다. 법사가 상당히 많이 살아남았네요. 퀸힐, 골바리, 괜찮네요. 저는 보통 골바리 할 때 골렘 3기까지 쓰는데 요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4번 꼬미나님 영상 하나 패스하고요. 예, 5번 트론즈 미노 영상 보겠습니다. 자, 일단 펜타라 버리고요. 마법은 기존 분노 3개에 뭐 원래 신속 3개 요렇게 3개 3개 갔는데 이제는 좀 생각을 바꿨어요. 분노 2개에 신속 뭐 6개 내지 5개의 독 하나 뭐 요렇게 바꿨습니다. 자, 지금 <clears throat> 독은 아마 아초킨한테 써주려고 여기서 안 썼을 거예요. 예, 안 썼고요. 스킬 써서 일단은 클성 용 제거하고요. 라바랑 벌룬 투입. 자, 그리고 지원받아간 벌룬까지 펜타라벌 라바 5개. 네, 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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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또 한 번의 신속. 네, 그리고 독은 그쵸, 예, 아초킨한테 써주고 중간에, 예, 신속과 분노 하나 더 써주고 나머지 분노 하나는 또 천천히, 네. 네, 또 나머지 분노 한 방을 다이나믹하게 또 마지막 방타 있는 쪽에다가 쏴주고요.
또 지명님이 오늘 추천 2번이나 눌러주셨네요. 자정 지나서, 예, 추천, 예, 하나 딸랑딸랑 감사드리고요. 자, 랭킹 얼른 열심히 올려야죠. 그리고 1900위까지 올라갔었는데, 2100이었나? 지금 7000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 지금 상태가, 예. 랭킹 올려야 돼요. 자, 펜타라벌 성공이죠. 예, 라바 펍도 많고요. 벌룬도 많고, 바바킹과 소수의 아처도 살았고요. 네, 여유있게 삼별하는 모습입니다. 지명님이 그 펜타라벌 하실 때는 신속보단 분노가 좀 더 좋아요 라고. 이유가 벌룬이 조금씩 뭉치기 때문에 공격력이 부족해서 속도보단 분노가 조금 더 좋더라고요. 제 경험상입니다. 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6번 칼리시 영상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펜타라벌이고요. 일단은 벌룬 하나 써서 클성, 네, 용 꺼냈고요. 자, 그리고 무지개 용 날개 멋있네. 자, 사이드에 아처 하나 놔서 용을 어그로 끌어서 유인하고 있습니다. 유인하고, 그리고 아처퀸. 그 지원받아간 벌룬과 용을 여기서 쓰네요. 예. 그래서 용을 이렇게 잡고요. 그리고 벌룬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라바 투입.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신속이 많죠. 예, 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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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 4개. 그리고 중간에 분노 하나 쏴주고, 분노, 분노. 그리고 나머지 신속 2개는, 네, 요렇게 또 마지막에 또 대공 근처에다가 하나씩. 지명님 파밍 갔다 오신다고? 예, 파밍 다녀오세요. 자, 성공이다. 라바가 펍이 다 되진 않았지만, 예, 그래도 아처킹과 지원받아간 용이 살아서 이렇게 빠르게 사이드 다 해결해주고 있고요. 영상은 한 3개 정도 더 보고, 그리고 녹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3별 성공. 네, 칼리시 캐릭, 예, 수고했고요. 7번 라니스터 이거 넘어가고요. 8번 레이디가가 요거 하나 보겠습니다. 사용이고요. 예, 번개 2개, 지진 2개. 번개 4개, 지진 2개죠. 그래서 6대0 2개, 5대0 하나, 6대0 하나 이렇게 부수고 시작하는 영상이네요. 자, 용 들어갑니다. 용. 네, 지진으로 마저 대공을 완벽하게 부숴주고 용 들어갑니다.
자, 용 하나, 용 둘, 용 셋, 넷. 라바 하나 보내고 뒤에, 예, 용 마저 우르르르 다 써주고. 네, 이렇게 해서 클성을, 클성 잡았고요. 자, 용 들어갑니다. 라바가 들어가면서 대공길에 대공폭탄을 어느 정도, 예, 맞아줬기 때문에 용들이 좀 잘 나름 살고 있죠. 많이 살진 않았는데, 네, 그래도 바바킹, 아처킹 다 살아가지고, 네, 요렇게 라바를 쓸 수 있는데 다크엘릭서가 너무 모자라가지고 오랜만에 용 한번 써봤어요. 네, 이렇게 해서 레이디가가 3별 성공. 자, 그리고 또 9번 넘어가고요. 10번 넘어갈게요. 11번 유나 겸디 넘어가고요. 초보자들 영상 한 2개만 더 보고 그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나 말고 칼퇴근님 영상입니다. 자, 골발 위 정도 되고요. 일단 골렘 뒤에 법사, 네, 독 써서 클성 제거하는 모습이고요. 자, 길 정리 됐다 싶으니까 지금 발키리 2개 먼저 한번 넣어보고, 마저 10개를 넣나요? 그냥 발키리 이 소수로 갖다 3별 하나요? 오. 아, 근데 칼퇴근님이 실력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 우리 클랜에 들어온 지 5개월이 넘었는데 진짜 실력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참 6홀 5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어느새 골발이까지 8홀이네요. 8홀. 그러고 보니까 8홀까지 키웠네. 와, 칼퇴근님 실력이 일취월장입니다. 아, 예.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발키리 골렘 하나씩 아끼고, 발키리는 거의 10개까지 아꼈네요. 이렇게 해서 3별 칼퇴근님 수고하셨고요. 그리고 다른 분 거 영상 하나만 더 보고, 바람 치킨님, 자, 요거 하나 보고 클전 녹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20분 안팎으로 하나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잘 됐네요, 오늘. 자, 클성 꺼내서 제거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클성은 제거는 필수죠. 예, 우리 초보자분들 좀 많이 좀 들어왔는데 알려줘야 됩니다. 자,
뷰티풀 라이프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자, 지금 뭐 별다른 몸빵 없이 그냥 법사 아처로 들어가고 있죠. 허허, 예. 남은 방탄은 아처 타워랑 뭐 대포 하나 남았는데, 대공포는 뭐 그쵸, 뭐 공중 공격하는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바람님, 치킨님은 지원을 좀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지원 받아서 좀 더 안전하게 삼별을 하시도록 하세요. 예, 삼별 그렇게 부탁드리고요. 지명님이 제가 보기로는 퇴근님은 진짜 열심히 하세요. 제가 원하는 게 안 아까울 정도로 너무 잘하셔서요. 라고, 예, 또 칭찬을 또 고맙습니다. 자, 남은 건물은 뭐 이제, 네, 장인 2개, 그리고 금광 하나, 뭐 요렇게 남았네요. 그쵸, 똑똑해서 갈라지죠, 법사들. 네, 이렇게 해서 삼별하는 영상 되겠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초보자분들, 잠깐만. 누가 있을까? 승하 캐릭터 하나 볼까? 승하? 자, 요거 하나 더 보고, 그리고 클전 녹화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자이언트로 클성 어그로 끌었고요. 자, 클성 꺼냈는데 성공. 자, 아처, 그리고 다시 한번 자이언트, 그리고 뒤에, 예, 아처로 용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clears throat> 자이언트 아처 들어갑니다. 그리고 벌룬들 지원받은 건풍까지 같이 들어가고 있고요. 힐 써줘가면서 좋네요, 이런거. 예. 아, 예, 뭐. 예, 남은 건물은 이제 장인 건물 2개 남았고요. 요렇게 해서 승아님도 삼별을 해내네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클전 녹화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